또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복닥복닥 분주한 하루를 보내셨을 텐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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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쉬고 다시 시작하는 날이라 피로감이 높긴 하지만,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일주일 중에 월요일은 마음먹기 제일 좋은 날입니다. 그 영화 진짜 재밌다던데 이번 주엔 꼭 보러 가야지. 요즘 날씨 많이 풀렸는데 이번 주엔 꼭 봄나들이 가야지 등등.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먹으셨나요? 저는 말이죠, 오늘 이런 마음을 먹으면서 왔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건 모두 다 해야지. 애교면 애교, 노래면 노래, 섹시면 섹시. 자, 어떤 거부터 원하십니까? 셋? 네, 여러분들이 웃으시니까 저도 행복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웃게 해드릴 테니까요. 다들 기대하세요. 아셨죠? 자, 여러분의 사랑둥이 엠씨 김희재와 함께하는 생방송 THE트롯SHOW, 이제 삼월 둘째 주 일 위 후보를 공개합니다.
우야노, 김희재. 삼월 둘째 주 THE트롯SHOW 일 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네, 이번 주 일 위 후보에 새 이름이 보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김희재의 우야노, 송가인 씨의 비 내리는 금강산, 진해성 씨의 사랑에게가 이번 주 일 위 후보에 올랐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노래를 마음에 두셨습니까? 바로 그 노래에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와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일 위가 결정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투표하시면서 여러분의 행복 회로도 가동시켜 볼까요? 이분과 함께하는 아침 밥상은 참 푸근할 것 같죠? 박군 씨의 아침 밥상 함께 하시고요. 이어서 정열의 라틴 스텝도 한번 밟아 보시렵니까? 신인선 씨의 플라멘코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라에서 나이를 추려줬더니 날마다 귀여워지고 있는 엠씨 김희재와 함께하는 생방송 더 트롯쇼입니다. 오십 위에서 삼십일 위를 만나봤습니다. 지난주에 힘여드는 초대석에서 재미난 입담을 선물하신 분이죠. 신유 씨를 비롯해서 홍진영, 박성훈 군 등 신구 트롯 가수들이 골고루 사랑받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 강력한 라이벌 두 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에이스들이죠. 오유진 양과 마이진 씨가 나란히 삼십삼 위, 삼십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이분들도 오디션 출신이네요. 두 분 다 경연에서 사 위를 차지하셨는데 오늘도 나란히 사십 위, 사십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강력한 라이벌이자 사이좋은 언니 동생 정다경 씨와 김태연 양의 무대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명창 강아지 김태연 양과 다재의 다경 정다경 씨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자, 이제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더욱더 재미나지고 있는 시간, 힘여드는 초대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힘여드는 초대석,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이분입니다. 어서 오세요. 윤태화 씨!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클테 그림화 트로트계 큰 그림 그리고 있는 빅피처 윤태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오!
감사합니다.
어.
보니까 저는 지금 막 배웠잖아요. 윤태화 씨보다 제가 좀 더 잘 추는 것 같은데 어떡해요?
아니, 훨씬 훨씬 잘 추는데요?
제가 훨씬 잘 추는 것 같은데요.
어, 인정, 인정.
연습 좀 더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나와요?
윤커벨 윤태화 씨와 함께 했습니다. 이따가 멋진 무대도 보여주시고요. 여러분, 윤태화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THE트롯SHOW, 이번에는 명곡 중에 명곡을 만나러 가볼까요? 제가 오늘 오프닝 멘트에서도 말씀드렸죠. 애교면 애교, 노래면 노래, 여러분이 즐거우시다면 다 한다고요. 그래서 이분을 노래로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어떤 분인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선배님, 괜찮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제 원곡 가수분의 멋진 목소리를 직접 한번 만나볼까요? 강진 씨와 함께합니다. 삼월 둘째 주 삼십 위에서 십일 위를 알아봤는데요. 아니, 이렇게 상승세를 타는 곡들이 많을 수가 있나요? 무려 열 곡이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이 중에 에녹, 홍진영, 조명섭 씨의 상승세가 아주 돋보였습니다. 다음 주도 파죽지세로 쭉쭉 치고 올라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쯤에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실시간 투표 중간 집계 현황을 알아볼까요? 보여주세요.
네, 현재 김희재가 일 위, 진해성이 이 위, 송가인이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투표는 여덟 시 정각에 마감되니까요. 계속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번에는 앞서 만나본 중위권 차트에서 한 곡을 만나볼까요? 이분 참 깊이 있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사십팔 년산 위스키 보이스에 한번 취해 보실랍니까? 김용필 씨의 좋은 사람 만나도 돼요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어머님들 위한 사기 충전가 풍금 씨의 브라보 아줌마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안 하면 티가 나고 하면 또 티가 안 나는 게 바로 집안일이죠. 오늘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 때문에 짜증나셨던 경자, 미자, 영자, 춘자씨, 풍금씨 노래 들으시면서 스트레스 싹 다 풀리셨길 바랍니다. 아, 뭐라고요? 아직도 조금 부족하다고요? 그렇다면 한 번 더 달리셔야죠. 봄바람 타고 슝 날라온 신곡 소식 두 곡 다 엄청 신납니다. 국악 트롯의 샛별로 돌아온 윤서령 씨와 댄스 트롯으로 변신한 윤태화 씨까지 만나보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의 심장을 마구 마구 나대게 하는 심장 공격수 김희재와 함께하는 생방송 더 트롯쇼입니다. 빵야! 여러분, 윤태화 씨 노래 너무 재밌죠? 이렇게 재미난 노래를 비롯해서 보고 또 보고 싶은 무대들은 어디에 준비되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더트롯 보라고에 착착착 보관돼 있습니다. 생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은 물론 내 가수의 세로 직캠, 퇴근길 영상까지 다양한 컨텐츠들이 가득하니까요. 얼른 들어가셔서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꾹, 꾹, 꾹. 저는 오늘 이 친구들한테 꾹꾹꾹 누르려고요. 우리 민호 보고 싶었어! 오늘도 너무 이쁘게 하고 왔네. 화이팅! 감성 거인 황민호 군이 오늘은 거장의 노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민호 군이 부르는 모나리자는 어떤 느낌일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무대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이어서 감미로운 재즈의 멋진 저음을 선보이다가 갑자기 반전 댄스까지 선보이는 매력 덩어리 조명섭 씨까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고고싱! 둘째 주 십 위에서 사 위였습니다.
네, 이번 주 상위권 차트에서 제일 눈에 띈 분 바로 은가은 씨죠. 무려 서른일곱 계단 점프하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은가은 씨 축하드리고요. 이 밖에도 영탁, 나훈아, 장윤정 씨 등 명곡 장인들이 꾸준한 사랑받고 있는데요. 다음 주 상위권 차트에는 또 어떤 새바람이 불어올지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THE트롯SHOW, 이번에는 들어도 들어도 또 듣고 싶은 명곡 트롯과 함께합니다. 트롯계의 비주얼 센터 강예슬 씨가 부르는 금잔디 씨의 아저씨 넘버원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이분, 올해 들어 처음으로 THE트롯SHOW를 찾아주셨네요. 마성의 목소리 에녹 씨가 부르는 주현미 씨의 야래향까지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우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람. We are no. No. We are no. We are no. We are no.
누구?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THE트롯SHOW, 이제 일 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마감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방금 결과가 나왔는데요. 삼월 둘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저도 몹시 궁금합니다. 이 회 연속으로 일 위 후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분이죠. 송가인 씨의 비 내리는 금강산이 새롭게 일 위의 영광을 안을 것인지, 아니면 삼 주 연속 일 위 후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감성 트로터 진해성 씨가 사랑에게로 첫 일 위의 영광을 안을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김희재의 신곡 우야노가 새롭게 일 위를 차지할 것인지, 모두가 궁금한 그 결과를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및 시청자 선호도 점수입니다. 다음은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실시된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삼월 둘째 주 일 위의 주인공은 감사합니다. 삼월 둘째 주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정규 이 집 앨범 희노애락으로 컴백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한 주 만에 우리 THE트롯SHOW에서 일 위 트로피의 이 영광을 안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어, 그동안 김희재의 음악을 많이 기다리셨던 많은 팬분들이 계신데요. 팬분들께서 오랜 시간 기다리셨기 때문에 보답드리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저에게 오히려 또 보답으로 일 위 트로피를 안겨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희랑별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없이 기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희노애락을 같이 함께 울고 웃으며 노래하는 가수 김희재가 되겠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목이 메이네요, 여러분. 다시 한번 위아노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어, 앞으로 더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사랑해요, 희랑별! 칠 시간입니다. 봄이 성큼 다가오고 있는 거 여러분도 느껴지시죠? 아마 우리가 다음에 만날 때쯤엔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할 것 같은데요. 그때까지 여러분께도 꽃같이 아름다운 일들만 피어나길 바라봅니다. 아름답고 따스한 한 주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밤 일곱 시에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THE트롯SHOW 엠씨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no, we are no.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We are no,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마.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 no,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We are no.